어이구, 여기가 배터리가 20분 하구나. 아, 이게 근대서약 박물관이구나. 아, 월몽공원 쪽에서 해망굴 쪽 갑니다. 이게 옛날, 이게 저기, 여기 뭐냐, 육로로 해가지고 어떻게 해요? 이제 저기 쌀을 옮겨가지고 저기 굴다리를 넘어서 지나가지고 어떻게 해요? 해망굴을 지나서 어떻게 해요? 항구에 배를 싣던 그 길이에요. 옛날 이게 굉장히 오래된 길이고, 그 당시에는 이게 최첨단 길이었어. 이 군장로가 생기기, 이 저기, 그 이제 옛날 경부고속도로가 최고의 도로였잖아요. 경부고속도로가 생기기 전에 어떻게 최고의 우리나라에서 잘 뚫린 도로가 이 도로였어요. 군장도로.
이게 군장도로의 그 지명이 좀 여러 가지 해석이 있는데, 이게 좀 의외로 쉬워요. 우리가 장군 있죠? 대장군, 사령관 장군이죠. 이순신 장군 할 때 장군. 그 장군을 갖다가 어떻게 해요? 거꾸로 뒤집으면 뭐예요? 군장이죠. <laughs> 이게 장군도로의 일종의, 그냥 똑같은 뜻인데 어떻게 해요? 이게 아마 한자가 바뀌었을 거야. 그걸 갖다가 어떻게 해요? 장군을 앞잡아 뒷글자를 바꾼 거야. 그럼 뭐예요? 군장이에요. 군장도래요. 그냥 장군도로야. 그냥 내가 바꾼 거야. 자, 왜 그냥, 옛날에 어떻게 해요? 전쟁을 하는 데 있어서 대부분 이게 군인들을 먹여 살려야 할 거 아니야. 먹여야 할 거 아니야. 그래 싸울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 먹는 걸 있어야 되는데 먹는 걸 다 어디서 대부분 조달하냐? 여기서 상당수를 조달해요. 그 식량을 갖다가. 그 조달을 쉽게 하기 위해서 뚫어놓은 도로가 뭐예요? 이 군장도로예요.
앞에 절이 있어요. 저 절이 예전에 가봤는데 일본 양식절이에요. 잘 보시면. 여기까지 해망굴을 촬영했습니다.